그런데 갑자기 이 딸아이가 벌떡 서더니만, 경찰관 아저씨, 이분들 우리 엄마 아버지 아니에요. 난 모르는 분들이에요. 날 지금 잡아가려고 끌어가려는데 제발 나 좀 살려달라고. 제 직장에 부하 직원으로 근무했던 한 사람이 이제 퇴직을 했는데, 참 착하고 아주 유능하고 또 신실하고 정직하고, 그래서 제 기억에 아주 선명하게 좋은 기억으로 남는 직원이었습니다. 근데 직원이 퇴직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장로님 모시고 어, 저녁 식사도 한번 하고 싶고 또 긴급한 상담도 좀 드릴 때가 있는데 에, 우리 집으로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어, 웬 또 신사분이 한 분 와 계셔요. 그 인사하고 식사하면서 인사하고 보니까 이분이 예, 중국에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선교사 사역을 하시다가 비자 문제 때문에 잠시 들어오셨다가 곧 들어가셔야 된대. 그러면서 식사 후에 제 간증도 많이 들었다고, 책도 많이 읽었다고 그러면서, 장로님, 앞으로도 장로님 계속해서 이 간증 사역을 하셔야 될 텐데 제가 장로님의 간증에 날개를 좀 달아드리고 싶습니다. 이래요. <laughs> 조금 어, 좀 생소한 말 같아서, 아니 간증에 날개를 달면 어떡하겠단 말인가 싶어도 그래도 예의상 이제 들어줬죠. 그러니까 몇 마디 대화하다가 이분이 종이를 꺼내가지고 뭐 여러 도표를 그리고 막 복잡하게 뭐를 이렇게 에, 만들어가요. 근데 서두를 듣고 보니까 뭔가 좀 찜찜하고 뭔가 안 맞아 우리하고는 이야기가. 그래서 제가 아, 잠깐요 선교사님, 나중에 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급하니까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하고 이제 제가 죄송합니다 그러고 나왔죠. 그런데 그때만 해도 제가 이들이 신천지인 줄 몰랐어요. 전혀 눈치를 못 챘어요. 나중에 나중에 이제 제가 알만한 아주 특히 이 문제에 깊은 연구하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어떻게 신천지 내에 그 명단을 입수했나 봐요. 근데 그 송파구에 있는 명단에서 제 이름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동명이인인가 싶어가지고 설마 싶어서도 또 장로라고 딱 적혀 있더래. 박효진 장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상해가지고 전화를 한 거예요. 저는 그럴 리가 없다. 나는 그들하고 뭐 일면식도 없고. 그러다가 아, 송파구? 그, 그 직원 집이 송파구인데 그때 하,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교묘하게 위장된 신천지 사역자였고, 우리 직원들, 우리 그 직원의 부부가 신천지에 이미 깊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아주 교묘하게 불러서 보고를 하기를 박효진 장로를 신천지 교육을 시켜놓으라고 그렇게 뭐 보고가 됐고, 그 보고의 어떤 끄트리 뭐가 남아서 그 목사님이 그걸 보고 연락하는 거예요. 제가요 가슴이 철렁했죠. 와, 진짜 무섭다. 만약에 제가 못 모르고 계속 이야기를 들었다든지 두 번, 세 번 만났으면요, 꼼짝없이 정말 그쪽 사람으로 낙인 찍힐 뻔했어. 그러니까 이 이단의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뿐 아니고 주변까지 전부 다 망쳐놓습니다. 한 가지 더 사례를 제가 들어야 되겠네요. 우리 교회에 너무너무 신실한 부부 집사님이 계셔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데 그 남매가, 대학 하나는 고등학교 다니는 남매가 이 신천지에 빠져버렸어요. 집을 나가고 어, 지들끼리 합숙하고 연락이 안 됩니다. 연락이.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제 네, 그 딸아이가 어, 길에서 노방전도를 하는 것을 알고는 달려가서 부모가 아이를 잡았어요. 잡고 이제 집으로 데리고 오려고 가자니까 안 오고 발버둥을 치죠. 발악을 하고. 누가 신고를 했어, 경찰에. 경찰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 부부가 죄송합니다, 경찰, 경찰관님. 딸아이인데 신앙 문제 때문에 이렇게 좀 문제가 돼서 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시라고. 그런데 갑자기 이 딸아이가 벌떡 솟아나면 경찰관 아저씨, 이분들 우리 엄마 아버지 아니에요. 난 모르는 분들이에요. 어, 생판 남이에요. 날 지금 잡아가려고 끌고 가려는데 제발 나 좀 살려달라고. 하, 이 부부 집사님이 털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세상에 자기 아버지 어머니를 보고 남이라고, 모르겠다고, 내 구해달라고. 그 얘기 듣고 우리 다 같이 참 가슴이 미어져 가지고 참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 그래 했습니다만은 참 하나님 은혜로 이 두 남매가 거기를 버리고 나왔어요. 나와서 정상생활, 교회생활하고 놀라웠게도 그것을 끊어버리더라고요. 이런 일이 좀 드물거든요. 한번 잡혀 들어가면 거의 못 빠져나옵니다. 근데 남매가 빠져나와서 정말로 이제는요 정상적으로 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나라의 이단이 뭐 한둘이 아니죠. 뭐 많습니다. 드러난 이단도 있고 드러나지 아니한 이단도 있고 어, 참 복잡하죠. 어, 이단의 사람들은 거의 특징이 좀 있습니다. 특징이 첫째는요, 성경을요 지들 마음대로 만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너무나 귀한 하나님으로 받은 이 지금 육십육 권의 성경 외에 자기들끼리 성경을 만들어 갑니다. 성경을 장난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이, 이 주어진 말씀에서 한자도 더하거나 빼지 마라. 아주 무섭게 명령하셨어요. 근데 이들은요, 눈 찔끔 감고 그냥 막 그냥 하는 거예요. 또 특히 이제 교주가 최고입니다. 성경 권위보다 교주의 생각과 사상이 앞서버려요. 교주 말 한마디가 법보다 성경보다 앞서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누가 봐도 아니잖아, 그죠? 누가 봐도. 그런데, 그런데 누가 봐도 아닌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지금 그것을 믿고 춤을 추고 환송에 빠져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똑똑한 분 많습니다, 그 안에. 우리보다 더 많이 배운 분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거기에 빠져들어가니까 전혀 앞뒤가 안 보이고 오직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교주가 하나님이다. 우리 교주가 예수님이다. 또 우리만 구원받고 일반 교회, 기성교회는 전부 다 썩은 교회고 멸망의 교인들이다. 우리만이 구원이다. 그러면서 숫자 노름을 참 많이 합니다. 십사만 사천은 뭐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십사만 사천이고, 세일에는 또 어떻게 어떻게 세일이고, 또 삼 년 환란, 삼 년 반 환란, 전, 천년 후천년, 이것을 가지고 전부 자기들 좋은 대로 끼워 맞춰가지고 숫자들을 교묘하게 만, 장, 숫자 장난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이, 그래 한번 가보자. 기가 막히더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너무나 놀라운, 어, 뭐 가슴이 뻥 뚫리는 복음이야. 와, 나 지금 교회 오래 댕겼지만은 그런 들어본 적도 없어. 들어본 적도 없어. 처음 듣는 너무너무 신선하고 너무 깔끔하고 너무너무, 와, 벌써 이 정도 나오면요, 아, 이단 성경 공부구나. 벌써 알아야 됩니다. 성경 공부, 여러분 교회 내에서 하는 성경 공부 외에 교회 바깥에서 성경 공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위험, 위험, 위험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다 알겠죠. 그 중에 건전한 분도 계시겠지만 건전한 분들 밖에서 성경 공부 별로 안 시키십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오죠. 그러니까 교회 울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이단들의 특징 하나가 극단적인 이기주의, 이기주의. 나만 살면 된다. 나만 살면. 남이야 죽든 말든 나만 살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살자 우리. 살려 그러면은 막 이 땅에 환란이 오고 막 지축이 흔들리고 끝장날 때 살기 위해서는 브라질을 가야 된다. 살기 위해서는 저 섬으로 가야 된다.
그곳 가면 안전하고 그곳에 가면 도피처가 내가 안전한데 이 죽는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들이요, 이 말에 미혹돼 가지고 저 먼 섬나라로, 저 멀고 먼 브라질로, 깊은 산골로 이곳저곳 들어가서 거기서 나만 살겠다. 나만. 남이야 죽든 말든 나만 살겠다. 근데 그분들 참 진짜 나만 살까? 주님께서 오시기 전 이 땅에 대환란이 벌어질 때에 온 지구상에 임하는 그 엄청난 환란이 꼭 어디 브라질만 봐주고 그 섬만 봐주고 다 죽을까? 참 어리석기 짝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 재림도 비록 어느 한 나라 어느 장소만 국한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이 지구가 이쪽 밤 같으면 낮 아닙니까? 그죠? 예, 반대라. 그러면 하나님이 낮에 오실까 밤에 오실까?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요 아주 우스꽝스러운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지구 이 정도는요 하나님의 손에서는요 손톱보다 더 작은, 우리는 여기서 사니까 어, 큰 지구에서 저기는 낮 여기는 밤, 주님이 밤에 오실까 낮에 오실까? 아니죠. 주님이 오시는 것은요 천지를 주관하는 하나님께서 오실 때에 지구라는 것은 뭐 앞뒤가 없습니다. 그냥 뭐 하나님으로 오시는 그 능력을 봐야 되죠. 이 땅 살면서 여기서 지금 여기 가면 안전하고 저기 가면 살고 저기 가면 죽고 속이는 거죠. 다 속는 거죠. 이 문제는요 생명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교리나 사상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성경은요 참 묘합니다. 거의 많은 죄들은 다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천번 만번 또 끌어안고 용서하시는데 유일하게 이단에 관한 문제는요 차가워요. 디도서 말씀에 이래 있습니다. 이단에 속한 자들은 두어 번 말해보고 난 뒤에 듣지 아니하거든 멀리해버려라. 끝까지 사랑하라는 말 안 하셔요. 두어 번 권면하고 안 되면 뭘? 그 정도로까지 성경은 이단에 대해서 철저하게 영적 간음으로 딱 그냥 못 박아버립니다. 그러면 이 드러난 이단들이야 우리가 이제 보고 경계하지요. 근데 드러나지 아니한 이단들, 이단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법칙, 하나님의 말씀의 끄트머리 저 끝에 가서 달을 잇자 달라 어디 끝, 끝부분 꼬리가 달라. 약간 쭉 가다가 약간 달라버려. 이게 이단입니다. 정말 작은 문제일 것 같지만 복음의 진리를 약간 비틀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단이 되어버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오늘 이제 최후로 주어지는 가장 엑기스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쉽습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들과 이단에 속하지 않은 사람은 딴 거 없어요. 그 사랑을 보면 압니다. 사랑이 인간적인 가식적인 사랑, 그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산 사람은요, 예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단에 속한 자들은 거룩함이 별로 없습니다. 말은 잘합니다. 에너지는 있습니다. 얼른 보면은 대단히 파워풀한 그런 기독교인 같습니다만은 그들과 같이 있을 때 보면은 거룩함이 절대 없습니다. 인격적인 부분들이 다 깨져 있습니다. 항상 살펴봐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너무 긴장돼 가지고 평안을 잃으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 수많은 사람들 보면서 늘 아, 근데 이제 조심할 것은 너무 너무 과민 반응을 일으켜 가지고 아니 저렇게 열심일 수가 있을까? 저렇게 열심으로 저렇게 뜨겁게, 저거는 분명히 이단이 몰래 들어와서 우리 교회를 어지럽히려고 하는 가면 쓰고 들어온 스파이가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가버리면요, 멀쩡한 사람을 잡아버립니다. 이런 우는 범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요, 정말 기도하면서 귀한 목사님에게 꼭 상담하고 목사님의 정확한 진단을 서로 받고, 서로가 이런 문제에서 과유불급, 과하면요 오히려 해롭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이단의 문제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일생 동안 균형 잡힌 건전하고 아름다운 상식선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받고 가는 가정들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